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small, little, 작다 차이가 있나요? 이 두 단어를 자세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도움이 된다, 마음에 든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먼저 오늘 예문을 띄웠는데요. When I was small 혹은 little, I used to pretend I was John. 내가 어렸을 적에 또는 작았을 적에 내가 존이다, 그런 척했다, 하곤 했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서 small이 뭐죠? 크기, 양, 가치, 중요성을 이야기할 때 작다란 내용이죠. 강도도 작다 이렇게 표현될 수 있고요. 어린 상태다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반대말은 big이 되는데요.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세 차례에 걸쳐서 big과 large 차이를 나눈 바 있는데요. 영상 꼭 참조 부탁드리고요. 그럼 little은 뭐죠? 일단 크기가 작다. 여기서도 해당이 되는 거죠. 그런데 능력이 떨어진다. 또한 감정을 나타낼 때, 귀여움 같은 거 나타낼 때 쓸 수가 있죠. 어린 상태다 라고 할 때도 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린 상태를 의미할 땐 둘 다 상관이 없는 거죠. 반대말은 large가 됩니다. 그럼 이 두 단어가 들어간 구체적 예문들을 하나씩 좀 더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my little brother 혹은 small brother. 나의 어린 동생이야. 이렇게 하면 little brother가 맞습니다. 어리다란 느낌이죠. 그런데 small 하게 되면 몸집이 작다. 영어권에서는 나의 형이냐 동생이냐가 그렇게까지 의미가 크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나보다 동생이 될 수도 있고 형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몸집이 나보다 작은 거죠. He has little hands 혹은 small hands. 손이 작다라고 해서 신체 기관이 작다라고 할 땐 대부분 다 비슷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small은 진짜 작다라는 느낌이고요. little은 작다 외에도 능력도 떨어진다 해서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신체 기관을 얘기할 땐 둘 다 되지만 small이 조금 더 좋게 들립니다. I'm but a small voice. I'm but a little voice. 나는 but, 이때 그러나가 아니죠. 제외하고는 이런 뜻도 있고요. 단지 뭐뭐다 이러한 의미도 있습니다. 따라서 나는 단지 작은 목소리일 뿐이다. 이러한 내용인데요. small은 목소리 자체가 작다란 내용입니다. 제가 평소 말할 땐 목소리 좀 작게 내거든요. 그런데 little voice 하면 뭐죠? 나의 발언의 무게가 떨어진다. 그러니까 little을 쓰게 되면 작다라는 개념보단 발언의 무게 쪽에 초점이 두어지는 약간 중점 사항이 달라지는 거죠. 그 다음에는 little을 쓰기가 조금 곤란한 내용인데요.
A small number of children are educated at home. 조그만 숫자의 어린이들이 집에서 교육을 받는다. 홈스쿨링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럴 때 number잖아요. 또는 amount라는 개념이 나오면 small이란 말과 아주 잘 어울립니다. little이라는 표현과는 좀 어색한 거죠. 물론 알아들을 수는 있지만 원어민이라면 small을 쓰게 됩니다. 그리고 느낌은 a few, 몇몇 이 정도가 되는데요. 몇몇 아이들이 원래 a number of가 some 혹은 several인데 거기에 small이니까 그보다 작다 해서 몇몇 아이들이 집에서 교육받는다. You could continue to use small amounts of money to purchase more shares over time. Over time, 시간이 쭉 흐르면서 좀 더 많은 share를 구매하기 위해서. 이때 share가 셀 수 있죠? 주식 한 주, 두 주, 세 주 할 때 그 주식입니다. 물론 stock이라는 개념, 주식이라는 개념인데요. 그건 주식을 조금 뭉뚱그려서 두루뭉실하게 표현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세지 않습니다. 그러면 좀 더 많은 주식 구매를 위해서 적은 양의 돈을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죠. 적은 양이다. amount잖아요. 그러니까 small이 잘 어울리는 거죠. 적은 양, little amount. 어색합니다. 그리고 시제가 과거니까 그랬다, 지금은 아닐 수 있다. 이렇게 될 수 있고요. 아니면 가정으로서 그럴 수도 있다. 약간 느낌이 다르니까 앞뒤 문맥이 있는 상태에서 확실히 이해가 되겠죠. 그 다음에는 small이 조금 힘든 상황인데요. I only have a little bit of information. 나는 정보가 조금밖에 없다. 이렇게 돼 있는데 a little bit 하나로 거의 정해져 있는 표현이죠. 여기다 small bit 하면 알아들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색합니다. 그래서 약간의 정보할 땐 a little bit of information이 좋습니다. I was a little disappointed 혹은 I was a little bit disappointed. 약간 실망했다라는 그러한 내용인데요. 이때도 a little bit인데요. bit이 없다고 해서 small로 바뀌거나 그런 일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작은, little 그리고 small 두 단어의 차이를 알아보았습니다. 비슷한 줄 알았는데 조금 다르네요. 네, 이런 다른 부분을 꼭 반복을 통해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의식, 의례 이렇게 번역되는 단어가 rite, ritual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떻게 다를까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